오늘은 여러분들한테 가점이 낮더라도 그리고 일 주택자라고 하더라도 아파트 청약 신청을 통해서 당첨이 될 수 있는 과천지식정보타운에 대한 정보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최근에 과천에 대한 분양가 상한선이 이제 결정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천에 분양할 지식정보타운에 대한 분양가에 대한 예측도 하면서 여러 가지 다섯 가지 핵심이 되는 내용들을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과천지식정보타운에 청약을 신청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또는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소개해 드리는 다섯 가지 내용을 잘 숙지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향후에 있을 아파트 청약 신청을 통해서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과천의 핵심적인 다섯 가지 내용을 한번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성배 티비.
보는가 텐데크.
오늘은 과천지식정보타운의 이제 분양가 상한선이 결정이 되었다고 하죠. 그래서 이제 과천지식정보타운에 대한 정보를 제가 드리려고 하고, 그리고 어, 과천지식정보타운 같은 경우에는 가점이 낮아도 그리고 일 주택자에게도 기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공부를 하시고 청약 신청을 하신다면 당첨이 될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다섯 가지 정도를 짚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과천지식정보타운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다섯 가지 정도를 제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입지에 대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가격이 이제 분양가 상한선이 정해졌습니다. 그래서 가격에 대한 부분도 좀 디테일하게 좀 보도록 할 겁니다. 평당 이제 과천의 분양가가 사천만 원이 넘어가는데 이제 좀 저렴하게 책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첨제 물량이 있다는 것이 이제 과천 지식정보타운에 집중해야 되고 주목해야 될 이유이고, 그리고 우선 공급 비율이라고 해서 이 우선 공급 비율과 중복 청약이 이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세 개의 지구가 동시 청약이 가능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번 차트에서는 우선 공급 비율하고 그리고 중복 청약에 대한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려 볼 거고요. 다음 차트에서는 이제 입지적인 측면하고 가격적인 측면 그리고 추첨제 물량에 대한 부분들도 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차트에서 이제 보실 것은 첫 번째로 이제 우선 공급의 비율을 보신다면은 아직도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질문을 하고 계신데, 이 우선 공급 비율 같은 경우에는 당해 지역하고 이제 인근 지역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이제 과천 같은 경우에는 대규모의 택지개발 지구, 즉 어, 육십육만 제곱미터가 넘어가는 대규모의 택지개발 지구 같은 경우에는 해당 지역에 꼭 거주를 하지 않는다고 해도 당첨자를 나누어서 선정을 합니다. 그래서 과천 같은 경우를 본다면 우선 과천 같은 경우에 과천에 삼십 퍼센트의 어, 우선 배정권을 부여를 합니다. 그래서 과천 지역에 일 순위 청약 자격 요건을 갖추신 분들한테 이제 삼십 퍼센트의 우선 공급을 하고요. 그리고 경기도에 이십 퍼센트의 공급을 해요. 그리고 나머지 수도권에 오십 퍼센트의 공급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물으시는 것이 이제 당해 지역이라고 하는 것, 해당 지역에서 건설하게 되는 민간주택 같은 경우에 해당 지역에 이제 백 퍼센트를 우선 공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공급을 하는 과천지식정보타운 같은 경우에도 백 퍼센트 과천에 살고 있어야지 당첨자로 선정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과천 같은 경우에는 해당 지역에 백 퍼센트 살지 않아도 이제 우선 공급 비율에 의해서 대규모의 택지개발 지구에 의해서 삼십 퍼센트 배정이 되고 경기도 이십 퍼센트, 수도권 오십 퍼센트로 배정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계신 삼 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 교산이라든가 창릉, 그리고 서울이라든가 인천 같은 경우에도 이 우선 공급 비율이 나뉘어져서 배정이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해당 지역에 꼭 거주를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대규모 택지 개발에 의한 삼 기 신도시도 이 우선 공급 비율에 의해서 당첨자를 선정한다고 보시면 되겠고, 이제 중복 청약에 대한 부분은 이제 s1 블록하고 s4 블록하고 s5 블록 이 세 개의 지구가 청약 신청이 있을 예정인데, 대우건설하고 과천시에서 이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제 중복 청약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s1, s4, s5 블록이 중복 청약이 가능할 것 같다는 것에 대해서 이제 주목할 필요가 있고, 만약에 당첨자 발표일이 같게 된다면 중복 청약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세 개의 지구가 당첨자 발표율이 다르게 된다면 중복 청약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니까 이 과천지식정보타운에 여러분들이 이제 주목해야 되는 이유가 이 다섯 가지 정도로 취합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입지와 분양 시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지 같은 경우에는 자세히 다루지 않겠습니다. 저도 지식정보타운에 대해서 지정타에 대해서 많이 다루었고 분양 시기들도 어, 언급한 바가 있기 때문에 간단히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과천 지정타인데요. 지정타에 이제 s1 블록인 오르투스라고 하는 것이 어, 모두 대우건설에서 시공을 합니다. 그래서 시월에 사백삼십오 가구가 예정되어 있고, 그리고 s4 블록인 어, 어울림 라비에노가 이제 시월에 분양 예정이고 육백칠십구 가구, 그리고 s5 블록인 푸르지오 데시앙 같은 경우에 시월에 분양 예정이고 오백팔십사 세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달인 시월 달에 분양이 될 것으로 이제 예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세 개의 지구가 동시 청약이 가능하고 이제 분양을 앞두고 있다 정도만 아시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추첨제 물량하고 그리고 예상 분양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상 분양가는 지금 현재 어, 상한가의 예상 분양가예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분양가를 넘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 이하로 이제 과천시하고 대우건설하고 협의를 해서 분양가가 산정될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그래서 보시면 s1 블록 같은 경우에 이제 토지 이용 계획을 확인하면은 이제 과천지구하고 과천하고 더 가까운 곳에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백삼십오 세대 그리고 칠십사 제곱미터와 팔십사 제곱미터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평당 분양가가 이천사백삼만 원 이하로 이제 책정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과천에 지금 평당 분양가는 사천만 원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천만 원 이상, 천오백만 원 이상의 그런 기대 수익이 발생할 것으로 조심스럽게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s4 블럭 같은 경우에는 토지 이용 계획도를 보시면 s4 블럭의 위치인데요. 어, 지하철 역사, 신설 역사하고 가깝고 그리고 상업지구하고 가까운 곳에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육백칠십구 세대로 구성이 되어지게 될 예정이고 팔십사 제곱미터부터, 어, 백이십 제곱미터로 이루어집니다. 여기에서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한 팔십오 제곱미터의 초과 물량들은 추첨제 물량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주택자분들한테 칠십오 퍼센트의 어, 추첨제 물량을 배정을 하고요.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에게 이제 일 주택자 분들한테, 어, 추첨제 물량을 배정해요. 그래서 가점이 낮아도 그리고 일 주택자 분들이라고 해도 이 추첨제 물량을 공략하게 된다면, 어, 당첨이 될 수 있는 확률이 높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s4 블럭 같은 경우에 지금 평당 상한 분양가가 이천삼백칠십육만 원으로 이천사백만 원을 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과천시의 분양가를 책정해 본다면, 어, 높은 시세 차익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s5 블럭 같은 경우에, 어, s4 블럭의 인근에서 입지를 하고 있고 그리고 학교 부지하고 인근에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s5 블럭 같은 경우에 오백팔십사 세대로 이제 배정이 될 예정이고 팔십사 제곱미터 그리고 구십구 제곱미터, 백칠 제곱미터로 이제 구십구 제곱미터와 백칠 제곱미터가 추첨제 물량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평당 분양가는 이제 이천삼백칠십삼만 원 이하로 책정이 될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이 세 개의 지구가 동시 청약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분양가 같은 경우에 과천하고의 이렇게 직접적으로 분양가를 비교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 보이지만 그래도 과천보다 현저하게 낮은 분양가로 책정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이제 추첨제 물량이 s4 블럭 같은 경우에는 이백구십일 세대가 배정이 되어 있고 s5 블럭 같은 경우에는 이백오십 세대가 어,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점제를 통해서 청약 신청을 한 후에 떨어지게 된다면 추첨제를 통해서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는 그런 핵심적인 입지의 분양 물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앞으로 있을 이 과천지식정보타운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과천지식정보타운에 대해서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우선 여러분들이 집중하실 것은 가격이 좋다는 부분하고 그리고 추첨제 물량이 이렇게 배정되어 있다는 물량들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러한 물량들의 청약 전략들을 잘 짜게 되시면 가점이 낮아도 추첨제를 통해서 당첨 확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세부적인 부분들은 제가 모집 공고가 나오게 된다면 이러한 과천에 대한 물량들을 어, 다룰 예정이고, 여러분들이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 있게끔 우리 구독자분들이 당첨될 수 있게끔 하는 전략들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과천의 다섯 가지 장점들을 가지고 제가 영상을 다루어 봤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이제 가점이 낮아도 충분히 당첨이 될 수 있습니다. 로또의 확률보다 훨씬 더 높습니다. 이 과천을 청약해서 당첨될 확률이. 그렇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여러분들이 어떤 지역을 선택해서 중복 청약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조금 면밀히 검토하시고 좀 연구하신다면은 어, 이 지식 정보타운인 과천 지정타의 청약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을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리고 목표를 세우고 여러분들이 한 발 한 발 나아가신다면 내 집 마련의 기회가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시월에 좋은 물량들이 많이 있으니까 제 채널을 통해서 그러한 정보들을 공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마지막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